일단 에이에스엘 시즌 사 이십사 강 김성현, 한두열, 송병구, 최호선이 한조가 되어 십육 강을 향한 치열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김성현은 한두열을 꺾고 승자전에 올라갔지만 최호선에 패배하며 최종전에, 송병구는 최호선과의 대결에서 패했지만 패자전에서 한두열을 잡고 최종전에서 김성현을 만났습니다. 과연 이 둘 중 십육 강을 향할 마지막 선수는 누구였을까요? 사 인용 투혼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최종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진영 김성현 선수지요. 이번 시즌 일 티어에 소속된 선수입니다. 최근에 에이에스엘 성적도 지금 오 할 이상 기록하고 있고요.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입니다. 송병구 선수 에이에스엘 내에서의 프로토스전 어, 테란전 승률 이 승 무패.
dropship과 아, 그다음에 넘어오는 상대방의 그 탱크 병력에 의해서 자신의 세 번째 화, 트리플 확장기지 쪽은 아마 깨질 거다. 오늘 출전한 선수 중에서는 에이에스엘 안에서의 성적도 제일 좋고 이런 그 아, 선수인데 어, 아, 테란으로만 이제 줄을 세우자면은 제일 첫 번째가 이영호, 그다음에 김성현입니다. 예, 승률 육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이런 그 선수들이기 때문에 딱 맞게끔 아, 세팅되어 있는 본인의 장비와 그다음에 가장 마음 편한 장소에서 경기하는 것과는 완벽하게 다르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온라인상에서 맞닥뜨리던 선수들과는 좀 다르게 경기에서 이기기 위한 준비를 하고 나오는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온라인에서 보여주지 않았었던 전략을 바탕으로 말이죠.
네.
예.
들어와서 확인 작업 들어가고 있는 김성현 선수예요.
그 두 번째 정세를 통해서 보다 확실히 아, 보기 위해 아, 잠입을 했는데 넥서스는 봤죠?
네. 네, 끝났거든요.
그렇죠? 예. 터렛도 지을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판단 하에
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심호흡하면서 본인의 마음속으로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기회거든요. 이번 기회 놓치면요 탈락입니다. 다음 시즌 예선 참가해야 돼요.
예. 아, 그래서 이번 마지막 경기 어떤 식으로 나갈까 아, 좀 고민을 많이 했을 텐데 거의 뭐 투혼에서의 그런 정석과도 같은 그런 프로토스 테란전이 지금 나오고 있죠.
네. 드론 네 개 압박.
네, 이런 곳에서 대테란전을 굉장히 잘하던 시절을 조금 상기를 해보면은 기억을 이런 그 상태에서의 테란전을 과연 또 보여줄 수 있을까? 예, 그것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왜였냐면은 벌처에 진짜 너무 안 당한다. 벌치기 위한 방법이라고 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예 이제 침투 자체가 안 되도록 지금은 해놨는데,
중에 하나다 보니까 뭐 one fac triple도 가능한 맵 아니겠습니까?
네.
네.
또 리버를 띄웠기 때문에 observer가 늦어서 그런 의도를 지금 빠르게 파악은 아, 못하고 있었는데 방...
미리미리 해야죠.
어, 그렇죠. 탱크.
상대가 triple command center를 지었다라는 것을 지금은 확인을 했고 활성화 시기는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예, 테란이 분명히 프로토스를 상대로 힘을 쓸 수 있는 좋은 상태다라고 스스로 파악을 하고 있을 테기 때문에 자, 그냥 들어왔네요.
네, 터렛이 군데군데 지어져 있거든요. 그냥 밀고 들어가면 들어가네, 들어가네, 들어가네 이번에.
아예. 예, 소호까지 하고
자, 어, 지금 여기서 체력이 좀 많이 아, 내려오다 또 깜빡이.
자, 에스씨브이가 어?
어우!
아,
어. 자, 지금 내리긴 했습니다. 그럼 투자까지 했거든요. 터렛이 지금 지어져 있는데.
네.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네, 결국 이제 넥서스 하나를 날렸다라고 지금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트리플을 해주고 그다음에 천천히 나왔으면 타이밍이 맞을 텐데 앞마당만 먹고 나왔기 때문에 테란의 병력을 센터 쪽에서 한번 갈아엎어주고 그다음에 이제 또 멀티하고 또 갈아엎어주고 하는 소모전이 가능한 거거든요.
네. 네.
리버까지 지금은 제대로 활용을 못했기 때문에 부랴부랴 four nexus까지 가져갔다면 게이트 확장도 좀 늘었고 늦었고 테크 자체도 좀 늦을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러면은 자신의 업그레이드가 만족할 만큼 기다리면서 시간을 상대방한테 줄 것이 아니라 최대한 멱살을 빠르게 틀어쥐어보자라는 김성현 선수의 판단인데 그 판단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예.
full command center를 이기기 위해서 four nexus를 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그렇다면은 게이트웨이가 늦거나 발업이 늦거나 arbiter가 늦거나 병력이 적거나.
네.
좀 더 빨리 모습을 보여주면서 진출 자체를 좀 헤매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예.
그렇죠. 자, 뒤 예, dragoon까지 dragoon을 뒤로 돌려서 충원 병력 끊어놓고 못 나오게 만들고, 예, 그다음에 이제 앞마당 쪽에서 어찌됐든 수비 한번 해보겠다라는
자, 앞마당까지.
네.
송병구 선수의 어쨌든 판단인데 까지 강하게 밀어봅니다.
자, 들어가서는 비슷한 피해.
네,
예.
자, 입힐 수 있을지.
네,
탱크 하나.
예, 탱크 한 기가 계속 프리 딜이죠.
네.
예, 탱크 하나가 계속 프리 딜이고 dragoon이 뒤로 돌아가서 벙커 때리다가 그냥 에스씨브이와 싸우다가 뒤로 빠지게 되는 상황이면은
방향을 바꾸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탱크 숫자가 좀 꽤 되거든요.
예, 셔틀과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발업된 zealot이 지금 뒤쪽에서 아, 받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은 나와서 저 넥서스까지는 내주지 않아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예, 다크까지 준비하면서 여기 아, 좀 지켜내야 되는데 아,
네.
아,
깨졌어요.
아, 넥서스 강제 어택 그냥
예.
네.
해버렸습니다.
아, 확실히, 예, 최호선 선수가 프로토스 상대로는 아, 속도감이 있네요.
두 군데 파괴.
다른 테란들처럼 꽉꽉 그 유닛을 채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네. 업그레이드 머신 샵까지 붙이면서 물량 생산 체제는 지금 갖춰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한 번의 전진으로 넥서스 두 군데를 지금은 파괴를 했습니다. 자, 오히려 바깥쪽으로 예, 놓쳤던 것 같습니다.
들어서 여기서 아, vulture가 좀 내렸어요.
결국 아래쪽으로 지금 슬쩍 지나가던 병력에 의해서 이게 vulture가 내렸기
네.
예.
때문에 probe가 이제 앞마당 쪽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그렇죠. 자원 채취에 좀 문제가 좀 발생했습니다.
네.
김성현 선수의 찌르기가 절묘하게 성공했어요. 그렇죠.
네.
아비터까지는 보유하고 있는데 이 vessel과의 신경전. 자, 먼저 들어와서 이번에
자, 예.
예.
자, 달려들었고요.
자, 스케일 걸어놓고
자, 얼마나 올릴 수 있을지가
자,
네, 네 개 올렸어요.
중요하겠고요.
네 개
네.
위쪽에, 예, 위쪽은 잘 얼렸고요.
올리고 아래쪽에 있거든요.
예.
자, 그리고 셔틀까지 이용하면서 잡아냅니까 이번에.
자, barrack이 커버 쳐주고 있죠.
네.
자, 여기 하나가 좀 대신 맞아주고 있어요.
예. 데미지 흡수를 엄청 해주고 있어요.
예, 뒤쪽에 그런데 high templar, high templar, high templar
예, 뒤에 나오는 templar, templar. 자, 뚫어버리네, 뚫어버리네,
예.
zealot과 잘 싸웠습니다.
뚫어버리네요.
자, high templar.
zealot 부스니까 머리 위로 스톰
야, 위쪽에서
탱크 머리 위에.
떨어지나요?
자, 탱크 머리 위에 psi storm 정확하게
스톰 떨어지나요? 스톰!
자, 두 방이.
들어갔어요. 대승입니다.
스톰!
예. 자, 스톰 두 방 정확하게.
자, 그래 달려들는 아, 녹았어요.
예, 정확하게 스톰 두 방이 아래쪽으로 터지면서 정확하게 지금은 들어맞았고요. 위쪽에도 게이트웨이 자원 아까 그 넥서스 두 개 깨졌던 것은 모두 다 지금은 복구를 한 상태에서 오히려 또 하나가 더 는 상황이거든요. 에스씨브이만 보냈을 때 계속 커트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준 것도 좋고요.
네.
예. 일 업 되는 가운데 다리 쪽을 건너가면서 대승을 거두고 멀티 쪽으로 한시 지역 쪽이나 이런 쪽으로 진군을 하려고 했었던 김성현의 의도를 지금은 잡아낸 가운데, 자, 시간 끌기.
계속 자, 발을 묶었죠. 자, 시 자리 잡아야
예,
오, 자, 들어가서
되는데요.
자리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arbiter 기습 stasis field.
이번에 이번에 stasis 나오나요? 오! 자, vulture가 좀 전면에 좀 있긴 합니다.
예.
네.
자, vulture 뒤쪽.
자, 위쪽에 High Templar.
절반 정도의 탱크 열렸거든요. 스톱. 자, 또 떨어집니까 이번에?
네,
자,
자,
Psionic Storm
패스.
zealot들이, 자, 탱크요.
잘 떨어졌고요.
자, 위로 하나 더 뒤쪽에 있는 병력까지.
아, 이거를 또
어, 어, 백업
오!
Stasis Field와
병력이, 저 탱크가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예, 탱크
야, Psionic Storm까지
중요하겠네요.
못 버티나요? 못
완벽하게.
아, 탱크가, 아,
버티나요? 자, 이 탱크 뒤쪽에 이, 이 차량 또 있거든요. 탱크.
네, 탱크까지.
와!
Arbiter가 뒤쪽에서 상대방 예측하지 못한, 네, 뒤쪽에서 지금은 덮친 것 자체가
네. 자, 이번 싸움.
큰일 났습니다.
예, 좋은 구도를 예, 아,
오케이, 와, 여기 난리가 났어요.
예.
난리가 났어요.
이곳에서는 이,
예, 이게 본진 앞마당 자원이 떨어진 그런 상태라서
네.
그렇죠.
열한 시 지역을 무조건 가져가는, 즉 이 지역을 무조건 지켜야 되는 테란의 입장인데요.
그렇죠. 이 병력 사수하기 위해서 왔는데, 어!
예.
자, 이 stasis field가 지금 풀렸거든요.
네.
자, 이 병력은 지금 정리가 돼요.
네.
다음 병력 스톱. 어우.
아, 근데 Psionic Storm이 테란이 자리를 잡으려면은 그 머리 위쪽에 계속 떨어지고, 여기에서도 사실 열한 시 지역 쪽을 지키기 위해서는 탱크 장벽을 쌓아놓고, 그리고 이제 한 시 쪽 지역 쪽으로 조금 더 전진할 수 있을 만큼의 상태가 됐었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셔틀에서 내리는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까지 제대로 맞추면서 좋은 전투를 또 해냈어요.
예, 어떻게든 이 프로토스는 자원을 아, 최대한 그 사용해주는 그 소모전을 이끌어주는 것이 필요한데, 하죠.
자, 여기서 자원추, 자원추 지금 한 번 더는 머리 위로.
자, 다시 Psionic Storm. 아이고.
어이구. 다시 올게요. 하고 지금. 네.
네, 네.
어딜 지켜야 되나?
예. 요럴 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뭔가 이제 그 상대방의 병력이 합쳐지기 전에 예, 요 루트를 지금은 잡아놓고 있으면은 한 시나, 아, 열한 시나, 아, 본진 쪽 모두 다 지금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거든요. 거기에 High Templar.
네. 자, 위에. 자, 탱크 위에. 어, 스톱.
네.
자, 준비.
병력, 병력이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
오, 오, 오. 이야. 저 병력 잡아먹어,
예.
아, 병력 많습니다.
잘 되면요. 어, 깨져요, 깨져요, 깨져요. 밸런스 깨집니다.
열한 시 앞마당도 예.
예, 주력 괴멸이죠?
김성현.
없어요!
자, 이거 지금 우승 후보 가능성이 있었는데 김승현 선수, 아, 여기서 김성현 선수 이렇게 떨어집니까?
Command Center뿐만 아니라 일꾼을 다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은 자원이 어찌됐든 간에 계속 돌아가는 송병구 선수인데다가 여섯 시 멀티도 지금은 돌아가는 취재.
네. 와. 체제. 집안의 송병구와 집 밖의 송병구는 이렇게 다릅니다. 오프라인 오면 예전에 그 강함 다시 한번 떠오르거든요.
사실 시종일관 김성현이 괜찮았습니다. 초반 빌드도 그렇고 트리플 먹는 타이밍, 그리고 리버 견제도 짧아갖고 자신은 멀티들을 안정적으로 돌리면서 진출한 병력이 마당과 세시를 깨면서 상대의 병력도 많이 소모시켰으니까요. 이후 업테란으로 변신해도 무난히 테란이 이기는 그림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토스는 멀티들도 겨우 복구하고 스타팅은 게이트 공사는커녕 그냥 돌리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런데 송병구가 전투를 너무 잘했습니다. 사실은 토스가 업테란 병력에 무리하게 꼬라박다가 지는 그림이 대부분인데 전투를 너무 잘했습니다. 일곱 시에서도 소모를 너무 잘해줘서 테란이 오히려 급해졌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업테란을 한 게 아니라 타이밍을 하다가 업테란을 넘어간 것이라 본진과 마당 자원이 거의 고갈되었고 결국 김성현은 열한 시 쪽을 먹으며 반땅을 그리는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열한 시 전투에서도 기가 막히게 이득을 보고 오히려 나중에는 라인 자체를 밀어버리며 전투 하나로 게임을 순식간에 뒤집어버렸습니다. 김성현이 못했다기보다는 송병구가 너무 잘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